가보자. 그냥 닐라를 쓸 걸 그랬나? 이게 치료술이었는데 좀 세 보였는데 나. 모르겠다. 근데 치가 없어서 진 게 제일 큰 듯. 오케이. 와, 잠시만 님들, 올라프야 서코야? 이게 그러니까 서코 덱을 한다는 게 아니라 서코로 빌드업을 해서 그브 세라핀이나 볼리베어 그쪽을 좀 볼 수 있다 이 말이죠. 아, 잠시만 형들, 이거 그냥 그거 하라는데? 올라프 하라는데? 전파이트 간다. 사팔일호로 말파 삼성 찍고 박수 말파 갈게요. 아, 한배님 축하드립니다. 맞방 마스터 찍었다는 뜻이죠? 축하드립니다. 뭐 설마 뭐 챌린저에서 마스터 영 점 갔다는 건 아니죠? 아, 축하드립니다 한배님. 더 열심히 해서 그마까지 챌린저까지 가봅시다. 아, 공속 뒤지겠는데 말파 팔까 그냥. 아, 짜증나네요 갑자기. 썬파 하나 하자 일단. 썬파 할게요. 네, 저도 고연포 만들고 싶었는데 일단 제가 전판 하면서 느낀 게 노치감 노순방 이 마인드를 확실히 탑재를 했기 때문에 일 원짜리 갑옷이어도 먹고 썬파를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잭스로 갈고 잊어볼까? 그래도 이성인데 썬파 오래 붙이는데 잭스, 아 이거 말파 쓰죠 그냥. 잭스 쓰자고? 아, 알았어. 삼 다시 증강 한 개 맞추기 커피 기프티콘 진짜 진지하게 맞춰도 될까요? 실버 전사 토큰 떠요 한백님. 실버 전사 토큰. 아, 그럼 한백님 바꿔도 될까요? 골드 증강으로? <laughs> 티아메 전율 응척킬 이러고 있네 이거. 그것 뜨면 안 돼요. 나오기 전에 외치면 오케이. 그럼 한 턴만 더 고민해보자. 골드 뜬다는 가정하에 뭐가 뜰지. 전율 같은 거 하시면 실골프 다 있는. 오케이. 실골프 빼고 뭐 나올지만 맞춰. 오케이. 뭐 나올지만 맞추면 되는 해자 미션. 어, 잠시만. 아, 저 비염 토큰 할게요. 비염 토큰 할게요 이거. 비염 토큰이에요 이거. 아, 템이 근데 너무 쓰레기인데. 아, 머리 아프네.
무슨 일이 있... 평화가
<laughs> 자, 사실 다 필요 없고 진짜 미사 토큰도 thank you인데 일단 비염 토큰 갈게요. 비염 토큰 진짜로 돌려도 되나요? Reroll? 증강체? 비염 토큰 갑시다. 비염 토큰 샷! 아, 게라스기 돌려도 되잖아. 아, 이거 먹자 그냥.
시공창표 죽음을 선사하지.
공격 준비 완료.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배틀 시작할까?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내 할 일을 할 뿐.
이득 이득.
내 방패만 믿으라고.
아, 님들 이득이에요 이거. 괜찮아요. 아, 근데 다이애나 한 마리 안 뜨는 거 좀 기분 나쁘네 이거. 맞아? 이게? 아, 기분 나빠서 게임 못하겠는데? 아, 다이아 떴어요. 아, 미안합니다. 제가 또 스판을 했네요. 아하, 참.
전투가 시작됐다.
초밥집에서 뒤집게 먹고 미사연으로 꺾을 거예요. 그리고 더 소름 돋는 거 뭔지 알아? 더 소름 돋는 거 뭔지 알아? 다음 턴에 뒤집게 떠. 오른쪽 무빙에. 진짜 거의 보면 표면이 무당이가 이럴 듯. 진짜로. 진짜 봐봐. 보고 놀래지 마. 진짜로. 오른쪽 무빙에 뜬다고 말했다 나는. 네, 방금은 살짝 치매 판단이었습니다. 미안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이기면 안 되는데. 아, 뒤집게 먹어야 되는데. 아, 잠시만. 아!
맞아보긴 처음이지.
뒤집게 없고. 근데 소름 돋는 거 말씀드릴까요? 미사토큰 마지막 증강으로 뜸. 이거 진짜로. 아, 뭐 먹어? 마판? 마판은 좀 이슈가 있었지. 아, 미사요네가 있었네 심지어. 뭐야? 뭐함 저기서 렌가랑 둘이 무슨 관계야? 아, 둘이 좀 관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여기 나 때문에 요네 안 뜨나 보네. 아, 그거 안 뜨나 보네. 브라움? 열받겠다 야.
다음 턴 미사 토큰 뜨면 내가 요네 삼성이야. 빠판 먹고 왜 삼성이 없냐? 그거는 제가 십오 초를 버렸습니다. 제가 십오 초를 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진짜. 아, 아, 아. 아, 아, 아!
불과해. 화살은 얼마든지 있다고.
릴리아! 그럴 거면 아까 빠판으로 릴리아 찾았지. 뭔 솜이야. 이거 구인수 받고. 하면 돼. 됐어. 아, 이온 충격기 박으면 되잖아. 잠시만. 비험할 거면. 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자, 미사 토큰 뜨거든요? 잘 보세요. 미사 토큰 딱 뜨니까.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으면 그냥.
자, 간다. 나도 되는 거지.
빵태 찾아야 되네.
이제 돌이킬 수 없어.
같이 찍자. 브라움한테 이온 줄게. 이까지 맞아.
날 거부하지 마.
얘 빼고 빵태. 아, 빵태 하나 찾고 싶은데 이러면?
동강 내줌마.
일단 이렇게 할까?
이제 돌이킬.
이온 하나 쓰고. 근데 이온을 줄 거면 브라움 삼성한테 주는 게 맞지 않음? 아니, 안 박았어요. 안 박았어요. 할만해요. 브라움 삼성 오래 버텨가지고 이온 오래 묻히니까 브삼으로 가면 될 것 같고, 돌려가지고 브라움이랑 이거 요네 찍을게 이제. 아니면 빵태 찾아가지고 사전사 육전사 하든가. 그렇지, 나왔네. 이러면 얘 버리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육전사. 미쳤는데? 브라움 나왔고
자, 브라움의 문장 맛을 보여주마.
다같이 찍고 이런 이런 이 느낌으로 살짝 엎치고 사일러스 넣으면 깔끔하고 고연포에 정손 받고 조직에 약하다, 그죠? 와, 근데 테카이아나는 기깔 난다 이거 진짜. 아직 모릅니다. 근데 이거 어, 올라프 곡궁. 안되면 정손 조이 할게. 고연포부터 박자 이거. 얼마나 키웠냐 이거. 좀 오래 키웠는데 사십사. 아, 미쳤는데. 고연포만 들어가도 그냥 삼 인분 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엎치고 사일러스로 속삭임에 난동 받는 거 vs 수호자의 신기로 받는 거 뭐가 좋을까요? 아, 세다. 좋습니다. 팔렙 갈게요. 팔렙. 이러면 요네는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요삼 안 찍힐 것 같아. 한 명 찍어가지고. 그리고 님들 육전사가 사실 진짜 그냥 개사기급인 것 같아요 이거. 지금 거의 플래티넘 전사잖아 이거. 아, 오공이 꿀밤 한번 줬으면 이겼는데 <laughs> 진짜. 오공이 꿀밤 한번 줬으면 그냥 이겼을 것 같아 이거. 맞지? 엎치고 쌀만 넣었어도 이겼겠다 이거. 오공스턴 너무 아깝네. 연우 넣을걸. 근데 그러기도 좀 아쉽다 그죠? 아, 인피오바. 어, 미쳤다.
더는 날 거부하지.
아, 잠깐만, 스태틱에, 아, 잠시만, 잘못 받았는데? 아, 잠깐만, 나 잘못 받았는데 이거? 아, 나 잘못 받은 것 같은데 이거? 아, 진짜 이거 맞, 진짜, 진짜, 지랄났다 진짜로. 진짜, 좋다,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순방 미션인데, 아, 잠시만, 조졌네요 진짜로.
내 할 일을 할 뿐.
근데 거짓말처럼? 이제 거짓말처럼 그게 뜬다면, 아니 모르겠다 이거. 그냥 할게. 근데 님들 이거 진짜 거짓말처럼 그게 된다면, 육비염이 된다면 나는 순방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다다이치 치감이 많을수록 좋다. 아, 비염 토큰 하나 보고 눈 돌아갔네 이거. 아, 심하네 이거 진짜 판단 왜 이래? 진짜 이거 거학 하나만 있었어도 갖고 놀았겠다 진짜로. 이제 요네 뜨거든요?
한 턴 더 째고. 비염 토큰 뜨면은 레오나 버리고. 이거 비염 요네로 틀 생각해야겠다. 진지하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아! 아, 다이애나 버릴까? 아, 요네 한 마리 남아서 요네도 캐리인데. 요네 아까부터 잡고 왔던 거라. 아, 다이애나 버릴까 그냥? 솔직히 올라프가 좀 더 현실성 있지 않냐? 이거 스택이 오십인데 속삭임 쳐내자고? 얘 둘? 그냥 시너지 셔틀이다? 알았어 알았어. 그냥 둘 다 팔게요. 파는 거. 어, 왜 이겼지? 됐어요 님들. 순방 돼요. 됐어요. 아, 까지끄 합시다 그냥. 비염 토크 주세요. 이거 진짜 이거 아무도 견제 안 하거든. 아, 정손이라도 루난이라도. 정손과 루난 간절히 바랍니다. 이러면 루난 먹겠습니다. 그래도 깡딜이 좀 세기 때문에. 고맙습니다. 제발요 다이애나 주세요. 고맙습니다.
날 거부하지.
야, 이러면 요네한테 줄까? 고연포 루난 요네 줄까 그냥? 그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요네가 좀 더 캐리력 강하지 않나 이거? 맞죠 님들? 아, 근데 공격력이 오십인데 올라프가 더 세지 않을까? 나이스. 다이애나 배치 미쳤고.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치고 들어갑니다. 누구 때리세요? 아웃인 들어가시고. 나 육전사야. 아, 샌디어님들 진짜로? 아, 딜링가 무시 못하는데 이거? 말 안 되고요. <laughs> 아, 근데 시너지 맛있다 이거. 이 정도면 시너지는 좀 개잘치 않음? 그냥 이렇게 개떡같이 게임해도 순방하는 쓰레기 게임 진짜. 형들 말 안됨 이거. 나이스. 상대 템 넣기 전에 클론으로 만난 거 그냥 개꿀 벌꿀 그냥 진짜 말벌주. 말 안되네요. 개꿀이다 이거. 오! 인피 왔어요! 좋습니다. 거결 다이애나에 인피하고 까갑은 요네 줄까? 스태틱 요네에다가 일단 일단 빼놓자. 고연포 인피 루난 이렇게 하고 스탯 그 거결 다이애나 주고 스태틱 요네 줄게. 이거 공속 빠르니까 결투 가라. 가만히 서 있어라. 아, 좀 주게 가만히 서 있어봐. 이렇게. 까갑 다이애나에 거결 요네 할까?
선택의 여지가 없.
자, 여기서 올라프까지 삼성이 붙는다면 어쩌면 일 등도 가능할 수도 있다.
참아. 안 뜬 상점이야. 그러면 거결요네 까갑 다이애나로 심하이? 오케이, 이렇게 하자. 이거 일 등하면 신고한다고요. 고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봐도 말 안 되네요 이건. 응, 우리 캐리 네 마리야? 캐리가 네 개. 아니 너무 센데? 캐리가 네 개 미쳤다 형들. 그냥 캐리하시는 기분이 네 개여가지고 그냥 딜링감이 어, 아주 만족스럽네요. 올라프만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 게라서 안 뜨노 이거.
그 어떤 감옥도
여기가 불치손 때문에 좀 거슬리는데 님들 이거는 좀 머리를 써가지고 불치손을 좀 그거 할까? 이렇게 하자. 아 조지 딱 끌린노 이거. 오히려 좋아. 끌어봤자 뭐 이거 따까리들이 때려가지고 별로 안 아플 것 같은데요. 아 드럽게 아프네. 아 미친다 배치. 어 다이애나가 근데? 캐리가 네 개? 잠시만. 끌려도 이기는데? 올라프는 사실상 그냥 시너지 셔틀이었다? 올라프 삼성 뜨면 일 등 될 것 같아 진지하게. 아 근데 너무 안 떠. 실화냐? 자 여기랑 싸우는데 어 좀 힘들 것 같네요. <laughs> 다이애나 배치 완벽하고요. 앞라인은 근데 좀 빨리 뚫을 것 같은데 이거? 금방 뚫을 것 같아. 아 씨씨 다 맞네 이거. 아 조졌다. 어 보여주나 다이애나? 아 오바야. 아 브라움이요. 밤주먹 대장 제발. 밤주먹 밤주먹 이온이에요. 좋습니다. 이 등까지. 침장. 침장이 낫겠지?
시작할까?
아니 이게 뭔 하다하다. 이렇게 하자 일단. 아니 뭐 하다하다가 이게 뭐 어? 기물이 너무 안 붙네 이거. 실화냐?
하다하다 레오나가 이성 먼저 붙네 이거. 딜링감 지리인데 올라프 삼성에서 갖고 놀았다 진짜로. 아, 두 마리 동시에 뜨세요. 짜증나니까. 어? 한 턴 더 버티면 무조건 치킨인데 이거. 버텨볼까? 이렇게 하자. 배치 이게 베스트 같음. 인정? 올라프 주시오. 아, 주검이야? 아, 자식이 안 주나 이거. 까가 빼고 싶은데. 여기 용발이어서 그냥 까가 빼고 주검 주면은 공격력 죽은 거 플러스 하면은 천 정도, 아, 백 정도 올라가는데 여기서 죽일 수 있지 않나 이거? 어, 뭐야, 바닥에 내려오네. <laughs> 올라프 삼 찍기 일 등이다 진짜로. 아, 진짜 장난하지 마라. 진짜 일 등이다 찍히면. 라프엠 햄님아 제발요 한 번만 주세요. 나온나 좀. 마지막. 아, 뭐 팔고 붙일까 이거? 아, 이렇게 하자. 아, 쌀 팔걸 그냥. 아, 잠깐만, 실수한 것 같은데. 쌀 팔았어야 되는데. 쌀 파는 게 맞지 않나? 아닌가? 어, 아닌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육전사 올라프 삼승. 컷. 됐어. 지지요.